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대주부터 시작돼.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지난 한 주간 동안 친구들 잘 지내셨나요? 자, 이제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고백하면서 예배 시작할게요. 나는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신 것을 믿습니다. 나는 예수님께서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살아나신 것과 다시 오실 것을 믿습니다. 나는 성령님께서 날마다 도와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하나님께 기쁜 마음으로 찬양드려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음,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어, 지난 한 주도 우리 모든 사랑부 가족들 지켜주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해 주심 참으로 감사합니다. 어, 하나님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일주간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아갑니다. 어, 저희 듣는 모든 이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더욱더 깨달았고, 또 더욱더 어, 더 신뢰하고, 또 믿을 수 있도록 하나님 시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과도 함께하여 주셔서 어, 그 입술을 통해서 우리 어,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말씀이 어, 우리 가운데 온전히 전해지도록. 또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0장 15절 말씀 아멘. 내가 너희에게 진실을 말한다. 누구든지 어린 아이와 같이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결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마가복음 10장 15절 말씀. 아멘. 이제 애니메이션 같이 먼저 보겠어요. 제 5과 하나님 나라와 구원받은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 어린 아이들을 예수님께 데려오자 제자들이 화를 냈어요. 예수님, 제 아이를 축복해 주세요. 이런 애들은 저리 가라. 예수님은 어린 아이들을 내쫓는 제자들을 꾸짖으셨어요. 어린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막지 말라. 하나님 나라는 이런 사람들의 것이다. 오잉? 예수님께서는 겸손한 사람만이 하나님 나라를 소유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나라는 이렇게 어린 아이와 같이 낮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의 것이다. 그리고 예수님은 어린 아이처럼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는 것이 곧 구원을 얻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누구든지 어린 아이와 같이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결탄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예수님은 아이들 머리 위에 손을 얹으시고 축복하고 기도해 주셨어요. 이리들 오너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 구원을 받은 사람들은 모두 어린 아이들처럼 겸손한 사람들이에요. 아, 그렇구나. 어린아이처럼 겸손해야 하는구나. 오늘은 오가, 구원 오가의 하나님 나라와 구원받은 사람들을 마가복음 10장 15절 말씀에 내가 너희에게 진실을 말한다. 누구든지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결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여러분은 누구랑 있을 때 제일 좋아요? 음. 그렇죠. 누구랑 제일 있을 때 기분이 좋을까? 그렇죠. 엄마죠. 그렇죠? 아빠죠. 어, 어떨 때? 우리 예수님은 어떤 사람을 제일 좋아하실까요? 예수님이 얼굴이 예쁜 사람, 공부 잘 하는 사람, 돈이 많은 사람, 힘이 센 사람? 아니요. 예수님은 특별히 좋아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이 누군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예수님께 진짜 사랑을 받고 싶은 친구들은 말잘 들어보세요. 어느 날 어떤 사람들이 어린아이들을 예수님께 막 데려와서 옥 어, 제자들이 막 화를 내는 장면을 예수님 보지 않았겠어요?엄마들이 예수님 제 아이를 축복하여 주세요.또 아이들도 예수님 안녕하세요.저는 이 다음에 크면 예수님처럼 되고 싶어요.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예수님은 어린 아이들을 막내어 쫓는 제자, 제자들을 막꾸짖었었어요. 어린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막지 마라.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사람들의 것이다. 제자들이 깜짝 놀랐잖아요. 오잉! 예수님께서는 겸손한 사람만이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고 올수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잘 들어라. 하나님의 나라는 이렇게 어린아이와 같이 겸손하고 전적으로 낮은 마음으로 나를 기대하고 의지하는 사람들의 곳이야. 그리고 예수님은 어린 아이처럼 낮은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는 것이 곧 구원받는 것이라고 구원 얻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누구든지 어린 아이와 같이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제자들은 예수님 죄송해요. 예수님은 아이들 머리 위에 손을 얹어주시고 축복하고 기도해 주셨어요. 예수님은 이리들 오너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많이 많이 있기를 원한다. 아이들도 아멘 예수님, 감사해요. 너무 좋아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 구원을 받은 사람들은 모두 모두 어린아이처럼 겸손한, 진실한 사람들이었어요. 제자들은 너무 부끄러웠어요. 아, 그렇구나. 어린아이처럼 진짜 겸손해야 하는구나. 그러네요. 질문해 볼게요. 예수님은 누가 오는 것을 막지 말라고 하셨나요? 맞아요. 어린아이였어요. 키가 큰 어른을 막는 것이 아니라 어린아이가 내게 오는 것을 막지 마라 하셨어요. 또 예수님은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하셨나요? 그래요. 다른 어떤 마음보다 어린아이와 같이 어린아이 같은 마음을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은 무엇인가요? 정말 엄마에게 전적으로 엄마의 젖과 또 엄마의 보호하신가, 엄마가 기저귀도또 엄마가 시장도, 엄마가 음식도, 모든 것을 다 해주는 것을 의심하지 않고 완전히 믿고 엄마는 나를 도와주는 신뢰할 수 있는 그런 믿음으로 하나님을 믿는 마음, 하나님만 의지하는 마음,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마음, 그런 게 어린아이 같은 마음이죠. 그 마음을 갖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래요. 어린아이 같은 마음을 갖기 위해서는 겸손히 기도를 통해서 욕심을 내려놓고 내 마음대로 내 고집대로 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을 갖도록 하는 기도예요. 예수님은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을 갖는 사람들을 아주 좋아해요. 제일 제일 좋아해요. 어떤 마음을 품어야 할까요? 그래요. 어린아이같은 마음을 우리 잘 가지도록 해요. 예수님이 가장 좋아하시는 하나님 말씀잘 들었나요? 네, 그처럼 예쁜 믿음으로 하나님께 감사 언급 드리겠습니다. So so 주기도문으로 우리의 마음을 다 디고 예배를 마칠게요. 영원히, 영원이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분이 누구인지 정말 어린 아기가 엄마를 너무 좋아하고 아빠를 너무 좋아하는 것처럼 예수님만 좋아하는 예수님만 믿고 의지하는 어린아이 같은 또 어린아이가 되는 그런 한 주간이 되었으면 참 좋겠어요. 이제 한 주간 동안 잘 지내요. 안녕. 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들아. exactly 사는 동안 아무 염려 말고, 시실하신 내 구주를 신뢰하라. 내가. 사